우리가 그래서 7가지 임상 이야기했죠. 7가지. 그래서 이제 우리가 기존 시간에 이야기했던 거 뭐죠? 첫 번째.
소화흡수.
이게 그래서 왜 소화흡수가 제일 문제냐면 소화흡수가 제일 문제야. 너무 많이 먹기 때문에. <laughs> 너무 안 좋은 음식을 많이 먹어. 우리가 내가 뭐라 그랬어? 100쪽에 우리가 우리 100쪽의 세포가 있다 그랬어. 세포 있다 그랬죠. 그러니까 그러면 우리가 이제 면역하고 신경세포만 안 바뀐다 그랬죠. 면역하고 신경세포만 타고 태어나는 게 안 바뀌어요. 이것은 분열을 안 해. 얘들은. 걔들은 타고 태어난 걸 우리가 이제 이걸 한 1조개 본다 해도 신경 우리 뭐 우리 뇌 시냅스 갖고 있는 뭐 뇌세포가 우리가 뭐 1,000억 개니 막 이렇게 하지. 1,000억 개. 근데 1,000억 개 해봤자 별거 안 돼. 우리 몸에 세포가 100조가 있단 말이야. 100조 개. 얼마 많아. 100조 개면 인류 지금 인구가 몇 명이야 지금? 60억 명이지. 60억 명 뭐 따져도 해도 이거 뭐 얼마나 많아. 1조 명도 안 돼. 1조 명 되려면 6천억 명, 응? 600억 명, 6천억 명 그래 해봐야 1조 명이 된단 말이야. 우리 몸에는 1조 개 세포가 있단 말이야. 100조 개 세포가 있는데 100조 개 세포가 6개월 한 번씩 바뀌어. 6개월 한 번씩. 최대한 잡아도 우리 몸이 완전히 다 turnover가 된다. 그래서 우리가 뭐라 그랬어? 암세포가 하루에 몇 개 생긴다고? 최소 2만 개. 이게 이제 더 뭐 환자, 암 환자들 더 많이 생기겠지. 암세포가 2만 개가 생긴단 말이야. 2만 개. 왜냐면 근데 확률적으로 따지면 엄청 작은 거야. 봐봐, 100조 개, 99조 개 세포에서 2만 개로 나뉘면 있잖아. 1%도 안 돼. 1%. 뭐 0.00 몇 프로밖에 안 돼. 이게 얼마나 인간이 이 생명체라는 게 얼마나 이게 암 환자가 되는 것이 정상적이다 봐야 돼. 암에 걸리는 건 정상적인 거야 사실은. 그러겠잖아. 100조 개의 세포가 6개월 만에 계속 변화, 계속 분열해, 세포 분열해가지고 세포 분열한다 그랬죠. 세포 분열. 몸에 세포를 두 개를 따지면 가장 중요한 기관이 뭐다고? 어? 두 가지 다 뭐라 이야기했어?
중요한 세포요?
세포 핵하고 미토콘드리아가 제일 중요하다고 그랬지. 사립체.
원래 미토콘드리아는 우리가 원래 단일 생명체로 봐요, 사실은. 왜냐면 우리 최초의 그 세포가 발달한 게 뭐냐면 미토콘드리아가 밖에 미토콘드리아만 살다가 미토콘드리아들이 뭉쳐가지고 만든 세포가 아닌 게 세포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원래. 이게 원래 세포 하나당 보통 미토콘드리아가 2000개 있다. 2000개. 그럼 우리 몸에는 미토콘드리아 몇 개가 있어? 2000조 개, 2000조 개가 있다. 2000조 개. 아니다. 2만 조 개인가? 2만 조 개지. 그러니까 원래 이제 미토콘드리아들이 이렇게 살다가 얘 단열 생명체, 왜냐면 얘들은 에너지를 만든다 그랬지. 세포핵은 이제 분열 이렇게 이제 진화, 나는 뭐 진화를 믿는 사람은 아니지만 미토콘드리아들이 이제 이렇게 막 살다가 뭉친 거야. 얘들이 뭉쳐가지고 세포핵을 만든 거야. 이것도 말도 안 되는 소리긴 한데 지가 미토콘드리아 뭉쳐 막 단열 생명으로 살다가 뭉쳐갖고 세포핵을 만든 거야. 왜냐면 자기 복제를 하기 위해서. 이제 세포 핵은 DNA를 가지고 있다 그래. DNA. 미토콘드리아도 DNA가 있어요. 미토콘드리아 DNA. 또 식물체는 뭐가 있어? 식물체? 식물에는 미토콘드리아가 없고 뭐가 있어? 식물. 이건 동물이고 식물에는 세포핵하고 뭐가 있어? 가장 중요한 게 미토콘드리아 똑같은 엽록소가 있어. 엽록소. 또 엽록소도 에너지를 생산하는 거거든. 우리는 엄밀하게 말하면 우리는 엽록소를 먹고 사는 거야. 그래서 엽록소에서 만드는 뭐 에너지가 뭐라고 ATP로 만드는 거야. 엽록소에서 ATP를 만들어내고 DNA 미토콘드리아에서도 DNA를 아니 뭐야 ATP를 만들어내는 거지. 그러니까 사실은 이제 뭐 이야기하자면 복잡한데 이제 사실은 우리가 식물만 에너지 생산이 가능해요. 왜냐면 동물의 미토콘드리아는 이 엽록에서 만드는 ATP를 다시 만들어내는 거예요, 사실은. 그러니까 이야기가 너무 복잡해지니까 뭐 두고. 그러니까 이게 암에 걸리는 게 당연한 거예요, 사실은. 근데 우리는 암을 피해서 진짜 어떻게 보면 신기하게 계속 살고 있는 거죠, 사실. 사람들이 어떻게 보면.
그래서 이제 이 100조 개의 세포가 왜 중요하냐면은 그래서 우리가 먹는 게 중요하단 말이야. 일단 소화흡수 가장 큰 문제는 뭐라고? 첫 번째 문제 뭐라 그랬어? 첫 번째 문제. 안 좋은 음식을 먹어. 안 좋은 음식. 음식. 너무 안 좋은 음식이 많지 지금. 왜냐면 다 오염된 음식이지. 오염된 음식. 제일 안 좋은 음식이 뭐야? 인스턴트 식품 있잖아. 인스턴트. 인스턴트 식품 맞지. 그 다음에 뭐 오염된 농약. 그 다음에 뭐 지금 뭐 우리가 먹는 거 전부 다 오염돼 있어 지금 사실은. 자연적인 음식이 거의 없다고 이거는. 그래서 우리가 이제 그래도 생물을 먹는 것이 좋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생물. 만들어진 음식을 먹는 게 아니라 이 인스턴트 식품을 먹는 게 아니라 생물을 먹어야 그래도 아무 농약 오염되고 해도 그나마 생물은 자정작용이 있잖아. 만약에 우리가 이제 뭐 야채나 과일 아무리 오염됐다 해도 얘들은 스스로 자정작용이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제 독을 빼고 그래야지만 살잖아, 식물이. 식물이 이제 얼마나 위대한 존재냐면은 식물의 가장 큰 특징이 뭐야? 동물하고 식물의 차이는 뭐야? 식물은 못 움직이잖아. 동물은 지 마음대로 움직이잖아. 식물은 못 움직인단 말이야. 식물은 어떤 능력이 발달했냐면 이 항생 면역이 엄청 발달했어. 왜냐면 가만히 있는데 와서 막 누가 자기를 해치려고 그러고 이제 막 그런 존재이기 때문에. 그리고 우리가 식물을 먹을 때는 야채나 과일 먹을 때 껍질을 먹으란 말이 그래서 나오는 거예요. 이 껍질에 모든 이제 이 자기를 보호하는 이제 모든 물질이 다 들어가 있거든. 그러니까 예를 들면 우리가 뭐 어떤 식물 먹고 죽는 경우도 있잖아요. 그 정도로 독도 발달해 있고 대부분의 식물들은 자기 보호하는 작용 때문에 이런 그래서 껍질을 먹으라는 이유가 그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안 좋은 음식을 너무 많이 먹고 있다. 응? 그래서 이제 외부에서 벌써 안 좋은 음식을 너무 많이 먹는 거야, 사실은. 너무 많이 먹는 게 문제고.
또 두 번째는 뭐라고? 알레르기였어, 알레르기. 우리 몸은 이 면역 세포하고 신경세포가 제일 발달해 있죠. 근데 우리 몸도 왜 알레르기 반응이 나타나는 거야? 알레르기 반응이 진짜 사람 보호하는 작용이에요. 왜냐면 안 좋은 걸 먹으면 저는 몸에서 막 엄청나게 반응을 하는데 이제 100조 개의 세포가 있다 보니까 너무 이 몸이 오묘한 거야. <laughs> 우리가 이제 우리도 병원에서 진통제 맞고 죽어버리는 사람들 있잖아. 우리가 한 10만 배 정도 차이가 있다 그러거든. 우리가 사람 몸이 약물을 받아들이는데 10만 배 차이가 있다. 알레르기가 발달해 있어. 만약 이게 이제 일종의 보호작용인데 생물체가 자기 보호작용을 하는 건데 이게 이제 왜냐면 우리가 100조 개의 세포를 따로따로 봐야 돼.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 몸이 있잖아, 뭐 한 사람인 것 같지만 실제로는 100조 개의 생물체가 모여서 살고 있는 공간이거든. 그러면 보호작용을 해요. 그러니까 이제 어떤 세포를 맞고 어떤 세포 안 맞는 거야, 이게. 알러지 반응이에요. 그다음에 뭐 알레르기라는 게 안 좋은 게 아니라 말이지 자기 생물체 보호작용인 거지, 일종의 말하자면. 그리고 이제 위장관 질환. 우리 몸은 맨날 건강이 중요한 것 같지만 실제로 질환이 없는 게 질환이 있는 게 정상이야, 사실은. 그러니까 계속 몸이 손상을 받거든. 그러니까 우리가 나 이야기했지. 이야기했죠. 그러니까 사람 몸이 이제 보면은 이제 먹어서 이제 입에서 먹어가지고 식도로 내려와서 쭉 내려와서 위에서 이제 소화를 1차 시키고 십이지장, 소장, 거쳐서 대장 쭉 내려와서 이제 항문으로 이제 내려오는 거지. 내가 뭐 그전에 이야기했지만 보면은 이 소화관은 우리 외부, 이게 외부 기관이라고 봐야 돼. 외부 기관. 왜냐면 철저히 독립돼, 우리 몸하고는 독립돼 있어요. 이 먹는 데 시작해서 이 변 나올 때까지 철저히 독립되어 있는 기관이야. 있잖아. 얘들 하는 역할은 뭐야? 이게 이제 흡수하는 거지. 우리 몸으로 동화시키는 거지. 우리가 그걸 동화작용이라고 그래. 동화작용. 중요한 개념인데.
외부 소화기관의 가장 중요한 역할은 동화작용이라는 거예요. 동화작용, 소화기관. 철저히 우리 몸하고 독립되어 있으면서 음식물을 들어와가지고 그걸 우리가 먹는 음식을 동화해서 우리 몸으로 이제 분해시키는 거죠. 근데 이제 위장관 질환이 한 번씩 생긴단 말이야. 식도염도 생기고 위산, 내가 위산 이야기했지만 위산을 빼가지고 있잖아. 위산이 뭐라 그랬어요? pH가 얼마다고? pH가 2야, 2. 이게 황산하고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몸에 있는 위산을 그때 빼가지고 사람 얼굴에 뿌려버리잖아. 사람 얼굴 타버린다니까요. 황산하고 똑같은 거예요. 그 정도 무서운. 위산이 이제 위산 보호작용을 하고 있죠. 우리 몸에는 그 중화하는 용액이 계속 나오면서 이게 이제 균형이 깨지면서 위장관 질환이 많이 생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위장관 상관이 질환이 안 생기는 게 신기한 거예요, 사실은. 이 정도로 강한 산이 나오면서 이게 12지장까지 나오거든. 이게 위산하고 12지장까지는 이 pH 2의 그 위산이 활동을 해요. 왜냐면 음식을 녹여야 되잖아요. 이렇게 외부에서 딱딱한 음식 들어오면 녹여갖고 흡수를 해야 되는데 위장관 질환 안 생기는 게 신기한 거예요, 사실은. 사람 몸이라는 게. 이 정도 강한 산이 우리 몸에서 위에서 나와가지고 이렇게 한 거 참 신기한 거죠. 그러니까 위장관 질환이 생기면서 이제 이런 거죠. 뭐라 그랬지? 위를 우리가 위를 이렇게 쭉 보면은 위 12지장 뭐 해서 이제 소장까지 쭉 보면 세포가 다 있어요. 이렇게 세포가. 이게 어떤 세포라고? 소화세포죠. 소화세포. 근데 이게 이제 <clears throat> 위염이 있다든지 같은 날 술을 많이 먹는다거나 스트레스 받는다 그러면 위산이 과다 분비가 돼가지고 빵꾸가 뚫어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이게 뭐라 우리가 위궤양이죠, 위궤양. 어떻게 여기서 끊어요?